알았어.
낫다.
야.
응.
좋아?
다 느껴요.
쪽지리 갖고 댕겼나 봐. 아유, 너무 없었어.
아우.
난 개피였다.
나, 나도 개피한 쪽지인데 어떻게 죽어? 하고 그냥.
이 새 폰으로 얘 좀 이쁘게 좀 찍어줘 이제.
어, 흥근이야? 아, 참 맞다. 흥근이다.
이제 엄마가 이쁜 이쁘게 찍어준대. 좋아?
아니, 일육이다. 응. 그러니까 사천 원 가져가고.
아유, 저는 입고 살려서 어떻게 동전 한 번을
진짜 행복한 표정이다.
어.
못 후원하냐.
아, 만 원 그래.
아유, 이렇게 순하냐.
얘는 만지 만지 좋아.
미안해.
예?
아니, 이렇게. 아니.
어디 안마 받고 있는 것 같아.
다 즐겨요.
모두. <laughs>
그거요.
자, 저 흔들려갖고 갖다 밀어주니까 저지랄하고.
한번 웃어줘. <laughs>
홍색이 야는 신기하니까 계속 만지고 있어. 뭐 이런 애가 있나 싶어가지고.
아, 잘생겼다.
사진판은 잘 나와요, 야가. 못생, 예, 못생겼는데 사진은 잘 나와요.
자는, 자는 사진이 잘 나오는 것 같아. 에, 못생겼어요.
그거 하나 내가 우피라고 한 거 그걸로 또 싼다.
잘생겼구만. 야, 한번 웃어봐. 웃어봐. 어, 윙크하네요?
자, 쟤는 쟤 벌써 됐어.
네, 이리 와. 아유, 주인 잘 만나서 너 좋겠다.
할 때는 이렇게 들어오대.
또.
아니지, 아까 그걸로 보는
아까 그게 이뻤어.
아까 그거요? 그럼 그걸로 하세요.
큰 거.
네. 저기 뒤에 못 쏘았어.
야, 이거. 아니, 이렇게 꽉 채우니까.
지가 월요일날 갖다 준대요.
알았어요.
내가 바탕화면 본 중에 가장, 예, 예.
네. 최고지요. <laughs>
아니, 그리고 내가 얘를 좀 전에 만졌잖아.
예.
되게 행복하게 자는 표정이다.
예.